Good morning, everyone. This is Lincoln. Today, eighth of April twenty twenty-one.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세틀뱅크. 세틀뱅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틀뱅크 뭐 조금 생소하신 분도 있으실 텐데요. 가상계좌 뭐 이런 거 금융 서비스하는 회사다. bank니까 뭐 은행의 한 종류인데 온라인 은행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, 그러니까 핀테크 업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천 년 시월 구일 날 설립이 됐으니까 그것도 벌써 설립된 지는 이십 년이 넘었네요. 상장한 지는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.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이일 날 상장을 했고, 음, 가상계좌, 간편 현금 결제, 피지 서비스 등 금융 서비스를 하는 회사입니다. 그리고, 어, 가상계좌 중개 서비스, 펌뱅킹 서비스 이런 거를 하고 있고, 어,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벌써 대기업들하고 대기업 금융사들하고 상당히 다 제휴가 돼 있고, 지금 동남아시아를 진출을 적극적으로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실적도 그래도 좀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 년 매출은 이천십구 년에 육백오십육억, 이천이십 년에 칠백팔십일억, 영업이익은 이천십구 년에 백삼십사억, 이천이십 년에는 백칠억, 영업이익은 이십 점 사구, 십삼 점 육사, 음, 한 십오 퍼센트 되니까 나쁘지 않고요. 부채 비율은 이천십구 년에 오십이 점 구육, 이천이십 년에 칠십 점 칠사로 극히 안정적입니다. 최종원 대표님이고 테헤란로에 있고요. 어, 이, 뭐, 지금 얼마 안 되지만, 얼마, 상장된 지 얼마나 됐나요? 아직도, 어, 이십 년 칠월 이십일 년, 이 년이 채 안 됐는데, 주가 흐름이 이렇게 가다가 한번 떨어졌다가 이렇게 해서 조금씩 상승하는 추세인데, 코로나 때문에 좀 더 성장이 빨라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음, 지금 세틀뱅크를 보면 일단 뭐 핀테크 업체니까 미래 성장 동력은 좋다고 보고요. 그 다음에, 에, 뭐 매출 영업이익이 아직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 궤도에 들어섰고, 영업이익률도 그 정도면 괜찮고, 부채 비율도 낮고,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있기 때문에, 근데 이제 회사 규모가 아직 크진 않기 때문에 에, 이렇게 좀 비중을 많이 가져가는 거는 좀 그렇지만 적은 비중으로 이렇게 투자해 놓으면서 슬슬 올라가는 재미를 보는 게 좀 쏠쏠할 만한 그런 회사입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안정적이고 위험 리스크는 크지 않다. 어, 뭐 그렇지만 investment라는 게 리스크가 전혀 없는 건 없습니다. 그렇지만 요 정도면 굉장히 여러분들이 좀 안심하고 투자하셔도 괜찮을 정도의 주식이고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조금 여러분이 적은 비중으로 분할 매수하셔서 좀 가지고 계시고 어, 회사 성장하는 법을 이렇게 옆에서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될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어, 요 회사 주식은 이제 어떤 한 분이 또 subscribe 분이 어, 분석을 요청을 하셔서 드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지금 시사 이슈는 이제 뭐 어저께 서울하고 부산시장 뭐 난리 났죠. 정권을 심판했다, 서울이 뒤집어졌다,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, 오세훈 박형준의 화려한 부활, 부활은 했는데 화려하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, 문 대통령 레임덕 불가피, 발 무거워진 이재명 이낙연, 분주해진 윤석열 안철수, 일 년 전 총선과 달라진 표심이 있다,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. 육십 세 미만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질병청 보류를 결정했다. 그럼 육십 세 이상은 계속 한다는 얘기인가 보네요. 음. 질병관리청이 팔 일부터 접종을 시작하기로 한 특수교육, 보육교사, 보건교사와 어린이집 간호인력에 대한 아스트라제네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접종을 잠정 연기한다고 밝혔다. 그랬네요. 음. 아, 육십 세부터 육십오 세도 아직 확정은 안 됐기 때문에, 에, 뭐 보류할 것도 없네. 그건 확정도 안 됐기 때문에 육십 세 미만 어쨌든 보류를 결정한다, 그런 얘기였네요. 음. 그리고 경제 이슈는 보상 소비가 대박 효자, 삼성, 엘지 예상보다 더 잘했다. 그래서, 어, 삼성전자 실적은 매출은 육십오조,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잠정이니까요 구조 삼천억 정도 예상이 되고요. 엘지전자는 이천이십일 년 십팔조 팔천오십칠억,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일조 오천백칠십팔억. 지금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상, 어, 깜짝 실적이라고 그러는데 아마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예상보다 더 가지 않겠나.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가면 우리나라 주식이 전반적으로 좀 상승 흐름을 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어제는 좀 오전에 조금 상승이 나오는 것 같다가 오후에 다시 좀 밀리는 양상이었는데, 음, 그러네요. 음, 타다가 더 많아지고 다양해진다더니 곳곳에 지뢰밭이다. 오늘 시행 여행 자동차법 살펴보니 뭔가 문제가 많을 것 같습니다. 많을 것 같은가 봐요. 음. 에어비앤비처럼 내 차 빌려주고 돈 받을 수 있다. 정부 자동차 공유 제한적 허용을 했다. 하남시에서 실증 테스트 예정이다. 이동권을 확대하고 주차난 해소를 기대한다. 쌍용차 법정관리 초읽기 예병태 사장은 사퇴했다. 청와대 최태원 가장 먼저 찾았다. 일 호 연락 창구는 누구냐. 문 대통령 긴밀 소통하란 칠 일 만에 이승호 정책실장 상의 찾아가 면담, 최소통 플랫폼으로 역할하겠다. 청와대는 한국판 뉴딜 등 수시 대화하자. 그러니까 지금 일자리하고 경제가 안 좋으니까 결국은 기업들하고 긴밀하게 하겠다는 건데 진작 이렇게 좀 했어야 될 것 같은데, 음, 아쉽습니다. 음. 지금이라도 뭐 늦었지만, 음, 안 하는 것보다 낫겠죠. 어. 차량용 칩 내연차엔 이백 개지만 전기차에는 오백 개 필요하다. 반도체가 반도체 수급난 단기간에 해소 힘들어 첨단 공정 아니라 국내에서 도전할 만한. 예, 자동차 반도체는 그렇게 첨단 공정은 아니라 그래요. 음. 자율차 대비 안전한 공급망 구축이 필요하다.
이런 얘기고요. 그 다음에 씀씀이 커진 싱글족 쇼핑 일 년 새 사십이 퍼센트 늘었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. 영국계 펀드 도시바 인수를 추진한다 이런 얘기고요. 음. 옷가게의 노래방, 이 층 침대, 선글라스 매장의 에스에프 세트장 왜 이렇게 하나. 그래서 업체들 체험형 공간으로 차별한다. 오프라인도 잘만 하면 차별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. 온라인으로 주로 쇼핑하는 사람을 오프라인으로 끌어낼 수 있죠. 호랑이 없는 오거스타 주인 존슨이냐 디셈버냐. 그리고 에프에이 거액들인 보람 있네. 그래서 최주환 김상수 효과를 보고 있다 이런 얘기고요. 음, 서울 사상 첫 서울 더비 반란 꿈꾸는 이랜드 있었고요. 음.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좋은 반등이 있었으면 좋겠고요. 어, 오늘 어찌됐든 그 subscriber가 좀 추천해 주시는 세틀뱅크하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, LG전자 세 회사다 좀 투자하기 괜찮은 회사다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어, 좀 더 자세한 에, 거는 여러분이 좀 더 깊숙한 리서치를 통해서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하는 지금 English Shouting 무료 참석 가능하고요. 다양한 주식이나 자녀교육의 상담, 온 오프라인 무료 상담 가능하시니까 유튜브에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제 저희가 교육 관련 동영상들을 많이 찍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오리지널 본을 올렸고 편집본을 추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 보시고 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하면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앞으로 진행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